제가 이때 그만두었고요.
오 개월 차에.
네네. 그다음에 칠월 보시면 천칠백만 원. 아, 이때 보시면 팔월에 삼천이백인데 여기 팔월에 에어비앤비 수익이 삼천이백, 그다음에 네이버 기타 플랫폼에서 사천만 원 이때 찍었고, 상단에 뜨는 방법이 있는데요.
와.
에어비앤비도 알고리즘이 있어요. 어, 다른 숙소 대비 조회수 팔천사백 퍼센트 정도 높인 적이 있습니다.
아, 뭐 무조건 거의 일 등 아닙니까? 맨 위에 뜨는 거 아니에요?
어, 맞아요. 무조건 상단에 뜨는 거죠. 뭐 아파트라던가 그런 것들은 좀 자금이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때 모은 돈이 많지가 않았어서 에어비앤비를 하게 됐고, 당시에 보증금 삼백, 인테리어 이백 해서 오백만 원으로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대로 숙박시설이니까 주민 동의를 받지 않아도 됩니다. 이게 굉장히 커요. 그러니까 건물 연식 제한 없는 거, 전입신고 안 해도 되는 거, 원룸 가능한 거. 이 부분 때문에 어, 쉽게 오픈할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생활형 숙박시설 자체를 잘 모르세요.
아, 아, 아는 사람만 돈 벌고 있네요?
왜냐면, 네, 맞아요. 아는 사람만 하는 블루오션인 시장이에요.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사장님. 반갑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laughs> 간단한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는 현재 고양시에 거주 중이고 서른다섯 살 솔부기입니다. 어, 에어비앤비 열아홉 채까지 운영을 했었고, 현재는 직장을 그만두고 에어비앤비 기반으로 한 다양한 수익화 활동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이에요?
아, 여기 송도에 매물이 있다고 해서, 어, 한번 보러 왔는데요.
네.
음, 법인 사장님이 직접 보여주신다고 해서 매물 상태도 좀 보고, 어, 어떤 식으로 계약하는지 수수료도 좀 여쭤보고 하려고 한번 와봤습니다.
아, 평소에도 이렇게 많이 보러 다닙니까?
어, 처음에 구했을 때는 보러 다녔는데, 어, 많이 막 보러 <laughs> 다니지는 않았습니다.
네. <laughs>
네. 아, 이 건물이거든요.
아, 그래요?
네, 위에 한번 보시겠어요? <laughs> 엄청 높죠?
이야, 저 처음 와봐요. 근데, 네.
저도 지금 처음 와보는데 어떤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곳에서 이제 에어비앤비를 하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로비도 너무 깔끔하고 주차 시설도 돼 있고 엘리베이터도 많다 보니까 사실 숙박객들이 잠만 자는 게 아니라 여기 들어오는 입구에서부터 저는 그 숙박 경험이 시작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그래서 굉장히 쾌적하고 좀 플러스 요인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아니, 그냥 여기 앞에만 봐도 엄청 비싸 보이는데, 야, 이,
음, 음. 네, 그러게요. 아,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이 건물에 입점한 업체거든요. 그래서 이 업체들이랑 계약을 하셔서 운영을 하시면은 됩니다.
음, 네.
그래서 로비에 보면은 이렇게 써 있어요.
아, 네.
이게 법적으로 규제가 돼 있기 때문에 어, 오셔서 쉽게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아, 음,
아, 그리고 저는 매물만 보는 게 아니라 어떤 시설이 있는지 그것도 같이 보거든요.
네. 네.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일, 이 층에 상가가 있고 레스토랑이 있고 보시면 사 층에 수영장이 있어서 어, 제가 사장님한테 들으니까 숙박객들은 좀 더 할인된 금액에 수영장 이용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네. 어.
그래서 음, 성수기에는 수영장 있으면은 돈을 조금 더 객단가를 높여서 받을 수 있죠.
아니, 저는 에어비앤비, 막 주택 이런 거 있잖아요.
음. 네.
그런 것만 생각했는데, 이런 것들도 에어비앤비를 다 하나요?
네, 맞아요. 생활형 숙박시설이라고 해서 호텔처럼 보이는데 사실 숙박만 가능한 그런 건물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법인이랑 같이 계약을 해서 어, 운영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아, 아,
사실 이런 건물 일 층에 편의점이 있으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네. 아,
음, 숙박하더라도 편의점 잠깐 가서 간식 사고 그러잖아요.
네. 네.
근데 건물 안에 있으니까는 이게 너무 좋은 거죠.
음,
어떤 상가가 들어가 있는지 같이 보는 것도 어, 이런 고객들한테 굉장히 플러스 요인이 되는 거여서 저는 같이 보고 있습니다.
음.
어, 보시면 안에 카페도 있고요.
처음 와보는 곳들은 이렇게 다 둘러보네요.
어, 그럼요. 둘러봐야죠. 이게 고객들이 이 숙소에 자려고만 오는 게 아니라 근처에 맛집도 가고 예쁜 카페도 가고 근처에 축제가 있으면 축제에 놀러 오는 거잖아요.
네. 음, 네.
그래서 이 건물뿐만 아니라 주변에 뭐가 있는지 보는 것도 중요해요. 아, 보시면 여기도 부동산이 있고 저쪽에도 있어요.
아, 부동산이 많네요.
그러면은 네, 굉장히 경쟁이 치열하기 때문에 저희 같은 호스트들을 많이 잡으려고 하겠죠. 저희들 입장에서는 좋은 거죠.
아,
아, 그리고 여기는 빨래방이 건물 안에 있는데 이러면은 청소할 때 굉장히 편하죠.
아.
안 바꿔놨네. 바꿔놓으라니까. 음.
너무 좋 아, 분양만 하셨으면
생각하고 받았기 때문에 어지러워
근데 이게
싹 다 방염이고 문도 방염.
다 방향 같으네.
그래서 무거운 거예요, 문이.
아,
예.
여기도 팔 평짜리인 거죠?
네, 팔 평. 아이고, 고생하는구만. 여기, 여기 보이죠, 공원.
네.
여기서 불꽃 쏘고 막 하는 거잖아요.
아,
이게 지금 풀 세팅이잖아요. 더 이상 손볼 게 없어요.
음,
그리고 조금 낡은 감이 있는데 이런 거 뭐 사진으로 안 나오고 중요하지 않아요? 꾸미고 있다는 거를 감안하시고.
음, 네, 오래 돼.
저런 거 금방 돼요.
그쵸.
네, 저런 거 금방 돼요. 저까지 파면 끝이 나는 거니까.
아, 사장님, 그러면 방금 본 물건 좀 어떤 것 같아요?
아, 네. 음. 보니까 이천이십일 년에 지어진 신축이라서 일단 컨디션 자체는 다 최상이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도배나 장판은 따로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일단 풀 옵션이라서 티비랑 냉장고, 뭐 전자레인지 이런 게 다 포함이 돼 있고 별도로 공사를 하지 않아도 되니까 일단은 인테리어 비용은 많이 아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같이 봐야 될 게 예약률이랑 여기 매출이 얼마나 나오는지 비용이 얼마나 될지 그런 거를 좀 같이 따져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음.
어, 제가 지금 한번 보면은 음.
아, 네. 아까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아, 네네. 지금 제가 아무 날짜나 설정해서 여기 인근이거든요. 지금 보시는 데가.
네.
그러면은 한 육만 원에서 십일만 원까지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아까 사장님한테 물어보니까 사장님이 조금 더 높은 가격에 해서 비수기 때 예약률이 사십 퍼센트밖에 안 나온다고 하는데 근데도 수익이 백만 원이 남는다고 하셨어요.
음, 네. 음, 네네.
그래서 이게 서울에서 운영하시는 분들은 좀 놀라실 수도 있는데 보통 서울에서 운영하면 백 퍼센트는 채워야 되거든요.
네네. 어,
왜냐하면 초기 자금이 되게 높기 때문에.
네네.
근데 여기는 어, 보증금이 삼백이라고 하고 굉장히 비용이 낮게 들어가요.
음,
청소도 이만 원 중반, 이만 이천 원, 이만 오천 원이라고 하셔서 음, 비용 나가는 게 많지 않을 것 같아서 수익 계산을 좀 해보긴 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아, 계산기 두드려 봐야겠네요.
네네.
아, 네.
제가 수익률 계산기도 엑셀 파일로 만들어 둬서 보증금, 인테리어비, 그 다음에 예약률, 그다음 하루 숙박비 이렇게 하면은 얼마 정도 대략 나오는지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어,
어, 지금 더운데 들어가서 커피 한 잔 좀 하실까요?
아, 네, 좋죠.
네.
사장님, 노트북으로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네. 음. 아, 방금 물건을 보고 왔잖아요.
네.
근데 물건이 좋다고 계약을 하는 게 아니라 지금 매출이랑 마진이 얼마나 나올지, 그다음에 주변 인근의 시세는 어떤지 좀 조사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음.
네, 손품을 한번 팔아야 됩니다.
아, 아, 그래요?
네. 방금 보고 온 송도 지역을 치고 날짜는 유연하게 한 다음에 게스트는 두 명으로 설정을 해서 검색을 해보시면은 어, 여기가 이제 제일 잘 나가는 숙소들이 이렇게 보이죠.
네. 네. 아, 상단에부터 잘 나가는 숙소인가요?
네, 맞습니다. 제가 이 경쟁 숙소 조사하는 템플릿을 가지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 썸네일이랑 숙소 이름, 그다음에 요금, 청소비, 어, 후기 수나 평점 이런 것들을 다 계산해서 예약률이 얼마나 나오는지, 그리고 여기 강점은 얼마 어떤 건지 이렇게 쭉 비교를 하면은 대략적으로 예약률이 얼마나 되는지 볼 수가 있죠.
야, 이거 사장님이 만든 거예요?
어, 네네.
그러면 사장님이 이 일하기 전에 어떤 일을 하셨었어요?
음. 아, 저는 기자 일을 칠 년 동안 했습니다.
기자요?
네.
와, 기자 엘리트 아닙니까? 아무나 못 하잖아요.
아, 기자 일 했을 때는 새벽 한 시에 자서 정말 다섯 시간만 자서 일해야 되는 그 정도로 몸과 마음이 갈렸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빨리 다른 일을 해야겠다. 그러니까 기자 외에 추가적으로 부수익을 얻는 방법을 알아야겠다 해서 정말 많은 강의들을 들었었어요.
아, 네. 어,
네, 경매 강의도 들었었고요. 부동산이나 뭐 법인 설립, 토지 이런 다양한 강의들을 듣다가 어, 우연한 기회에 생활형 숙박시설을 좀 알게 되었습니다.
네.
네, 사실 다양한 게 많았는데 어, 도전을 하려면은 뭐 아파트라던가 그런 것들은 좀 자금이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때 모은 돈이 많지가 않았어서 좀 소자본으로 할 수 있는 게 뭔지 알아보다가 어, 에어비앤비를 하게 됐고 당시에 보증금 삼백, 인테리어 이백 해서 오백만 원으로 시작하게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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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사실은 이제 부업을 알아보긴 했었는데 알아보기만 하고 어, 막상 도전을 못 했었어요.
네.
그렇게 칠 년을 제가 버틴 거였는데 아, 사실 제가 신혼집으로 처음 들어간 집을 전세 사기를 당했어요.
아,
그래서 그 집주인이 정말 유명한 빌라 왕이었어서 그 첫 신혼집에 저희가 그동안 모은 돈을 다 통째로 날릴 뻔하면서 한순간에 위험해질 수 있겠다라는 위기감이 들었고 그래서 그때 좀 더 절박하게 찾아봤었던 것 같아요.
네. 음, 아, 그 돈은 어떻게 됐어요? 받았어요?
아, 다행히 받았습니다.
네. 오, 어떻게 받았어요?
거- 진짜 그때 변호사들한테도 많이 자문을 구했었고, 그때 들었던 이야기 중에 백이면 백 그냥 못 받는다고 생각해라, 포기해라 이랬었는데, 어, 정말 다행히 다른 이제 신탁회사가 들어오게 돼서 이제, 네, 받게 됐습니다.
네. 그렇죠. 음, 아. 사장님, 이건 그냥 개인적인 질문인데,
음, 네.
기자님 연봉이나 이런 게 지금 어떻게 되나요?
음.
돈 많이 벌지 않나요?
아, 전혀 <laughs> 아닙니다. 그, 정말 유명한 그런 방송사나 신문사는 초봉이 좀 높을 수 있는데요.
네.
기자 자체가 인상률이 높지가 않고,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주간지로 들어갔었어요.
아, 네.
그때 첫 월급이 백칠십만 원이었어요.
네.
왜냐면 그때 예고도 없던 인턴 기간이 추가가 되면서 월급의 칠십 퍼센트만 준다고 처음 입사한 날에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한 삼 개월 정도 백칠십, 그 다음에 백구십 이렇게 받고 다음에 이백 정도 받으면서 생활을 했습니다.
아, 사장님, 그러면 기자 생활을 하면서 이거를 부업으로 한 거예요?
음. 어, 네, 맞습니다.
이걸로 수익이 많이 창출이 되어 가지고 기자를 그만둔 거예요?
음. 어, 네. 처음 시작할 때는 한 이백만 원 이상 나왔었고, 근데 제가 한 달에 하나씩 추가로 오픈을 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수익이 두 배, 네 배 이렇게 뛰었죠.
아,
그래서 시작하고 육 개월 정도 됐을 때, 어, 순이익이 이제 월급이랑 비슷하거나 조금 많아져서, 아, 이제 그만둬도 계속 이게 우상향하는 그래프였으니까 그만두고 에어비앤비 해도 되겠다, 이런 판단이 들어서, 어, 좀 빠르게 그만두게 됐습니다.
네. 아, 그러면 에어비앤비 하고 첫 달에 수익이 어느 정도 났었나요?
음. 첫 달에 한 이백 이상 나왔었고, 그때는 주말에 제가 청소도 했어서 순이익은 백만 원 이상, 백이십 이렇게 나와서, 어, 마진율은 오십 퍼센트가 넘었었죠.
네. 아, 그러면 그 첫 번째 에어비앤비가 오백만 원을 투자를 해서 시작을 했던 거고, 삼백만 원 투자하고 인테리어 이백 정도 했었나요?
음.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백만 원으로 창업을 한 거고, 그런데 월에 백만 원 정도의 수익이 났다.
네, 네. 네.
첫 달부터.
네네. 음.
야, 이거 저도 할 수 있나요?
아우, 그럼요.
한 천오백 있으면 한 세 채 합니까?
<laughs> 어, 더 좋은 입지에서 하실 수도 있고, 네, 그리고 이게 본인이 가진 금액이 적어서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유연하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보증금을 낮추고 월세를 조금 높이는 식으로 해서 더 좋은 입지로 들어가실 수도 있고, 반대로 진짜 천오백이 있으시면은 보증금을 그렇게 높게 설정하는 대신에 월세를 조금 낮게 해서 어, 월 수익률을 더 높이실 수도 있는 거죠.
네. 네. 아,
아, 그럼 얼마나 벌었는지 수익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 보여줄 수 있나요?
아, 네네. 보여드릴 수 있죠.
아, 네.
네. 첫 달에 이백오십 정도? 그 다음에 바로 이렇게 뛰는 거 보이시죠?
음, 두 배가 올랐네요?
네. 제가 이때 그만두었고요.
오 개월 차에 육백이나 매출이 났어요?
네네. 네. 그 다음에 칠월 보시면 천칠백만 원.
<gasps> 뭐야, 이거?
네. 네, 다음에 거 보여드릴게요. 아, 이때 보시면 팔월에 삼천이백인데 이게 에어비앤비로만 번 거예요.
와. 네.
어, 여기 팔월에 에어비앤비 수익이 삼천이백, 그다음에 네이버 기타 플랫폼에서 사천만 원 이때 찍었고, 이때 마진율은 한 사십오 퍼센트고 그 이후에는 한 삼천에서 이천 사이 했는데 이때 마진율은 계산해보니까 삼십 퍼센트 정도 나왔습니다.
<gasps>
네.
야, 삼십오 원 천만 원.
네, 그래서 작년에 삼억 정도 매출 올렸습니다.
아니, 기자 그만두기 잘했네요.
아, 너무 잘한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 전에는 잠을 많이 못 자서 진짜 어느 순간 몸이 확 아프더라고요.
<laughs> 네.
음, 그래서 병원을 한 달 사이에 제가 다섯 군데를 간 적이 있었어요.
아,
그러니까 다 다른 병원을.
야, 음,
근데 이제는 어, 돈도 돈인데 마음이 편해요.
네.
그리고 잠도 많이 자고 마음이 편하니까 음, 훨씬 좀 자유로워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아, 기자 생활할 때 어떤 점이 그렇게 힘들었나요?
아, 이게 하루하루 마감을 했어야 되기 때문에 어, 어떤 아이템으로 취재할지도 정하고, 그다음에 그날 사람들을 만나서 취재도 하고, 그날 기사를 마감을 해서 쓰고, 이제 보고를 하면은 피드백을 받고, 이, 이런 식이어서, 어, 사실 자발적으로 야근을 시키진 않는데, 제가 집에 가서 새벽까지 계속 아이템 찾아보고, 그러니까 하루하루가 마감의 연속이니까, 네, 직장인분들은 아실 거예요.
네. 아, 아,
프로젝트 마감 때 굉장히 야근 많이 하시고 잠 못 자잖아요. 근데 <laughs> 기자는 그게 매일매일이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laughs> 끔찍하네요.
<laughs> 네.
야, 그러면 일반 에어비앤비랑 생활 숙박형 에어비앤비 차이점이 어떤 게 있나요?
네. 음, 음.
아, 그러니까 외도민이랑 차이점 물어보신 것 같은데요.
네네네.
어, 일단 외도민은 주택이 기준이 돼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전입신고가 무조건 필수입니다.
음, 아,
대신에 생숙은 숙박시설이기 때문에 전입신고를 하지 않아도 돼요. 그러니까 할 수가 없고, 그다음에 외도민은 도시에서만 할 수 있지만 생활형 숙박시설은 전국에서도 가능하고요.
아,
그리고 외도민은 투룸에서 해야 돼요. 투룸 이상이고 건물 연식도 제한이 있고요. 그다음에 주변 세대 동의도 받아야 되고, 그다음에 집주인 동의가 필요합니다. 이제 반면에 생숙은 원룸에서도 가능해요. 이게 숙박시설이니까.
아,
그리고 말 그대로 숙박시설이니까 주민 동의를 받지 않아도 됩니다. 이게 굉장히 커요. 그러니까 건물 연식 제한 없는 거, 전입신고 안 해도 되는 거, 원룸 가능한 거. 이 부분 때문에 어, 쉽게 오픈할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아, 그러면 외도민은 인당 한 채밖에 못해요.
음. 어, 네, 맞습니다.
전입신고를 해야 되니까.
네, 전입신고를 하고 거기에 거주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한 명이서 한 채만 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정말 수익이 잘 나오는 데는 물론 비용도 많이 들겠지만 거기서 매출도 많이 나오시겠죠?
네.
근데 확장이 불가능하다는 단점이 있고요.
아,
생활형 숙박시설은 처음에 소자본으로 시작해서 음, 매출이 크진 않지만 수익률이 괜찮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삼십에서 잘 나오면 사십까지 나왔었고, 그 다음에 객실을 추가할 수 있으니까 매출이 우상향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음, 음, 네.
그래서 저도 한 달에 한 채씩 추가를 오픈을 해서 사천만 원까지 달성할 수 있었던 거예요.
아, 그러면 사람들이 전부 다 생활형 숙박시설 에어비앤비를 하면 되는데 외도민은 왜 하는 거예요?
음, 음,
제가 듣기로는 생숙이 훨씬 좋은 것 같거든요.
음. 근데 정보의 벽이 있다고 해야 되나요? 생활형 숙박시설 자체를 잘 모르세요.
아, 아, 아는 사람만 돈 벌고 있네요?
왜냐면, 네, 맞아요. 아는 사람만 하는 블루오션인 시장이에요.
저도 오늘 알았으니까 바로 시작할 수 있겠네요.
네. 이게 지금 돈을 벌고 있는 사람만 돈 벌고 있는 그런 사업입니다.
<laughs> 아, 사장님께서도 자금의 한계가 있으니까 내가 하는 만큼만 이제 다 운영하고 다른 사람들을 또 알려주면서 또 다른 수익 창출도 하고 그 사람도 돈도 벌게 해주고 이런 일을 하고 있는 거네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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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와, 기가 막히네. 사장님, 그러면 하루에 몇 시간 정도 일을 하나요?
음, 몇 시간이 아니라 한 십 분 정도?
네.
그 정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게스트 비밀번호 안내할 때만 신경을 쓰면 되는데 이 십 분이 제가 열아홉 채까지 운영했을 때 기준이거든요.
네. 혼자서 열아홉 채를 운영했어요?
네네.
와.
이게 처음에 되게 힘들 것 같은데 어, 숙, 이 에어비앤비 장점이 숙소 오픈을 한번 하고 나면은 제가 이제 신경 쓰지 않아도 현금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네. 네. 네.
대신에 자동화 시스템을 만들어야죠.
음.
아, 그럼 사장님 다 자동화를 해놓은 거네요?
네. 이 자동화가 청소랑 게스트한테 이제 체크인 안내 이 두 가지가 가장 크거든요.
네. 네.
그래서 청소는 업체랑 계약을 하거나 아니면 내가 매니저를 고용을 할 수 있고요.
네.
어, 그다음에 게스트 안내는 에어비앤비 안에 자동 메시지 기능이 있어요.
네.
그래서 제가 템플릿을 만들어 두면은 제가 원하는 지정한 시점에 자동으로 메시지가 발송이 됩니다.
아, 그것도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아, 네네.
근데 이런 거 다 보여주고 해도 돼요?
아, 그럼요.
<laughs> 괜찮아요?
<laughs> 네네. 여기 메시지 들어가셔서 설정에서 숙소 호스팅 눌러서 만들기 하시면 되고요.
네.
어, 예를 들어서 저는 예약 직후, 그 다음에 체크인 전날, 체크인 당일, 체크아웃 당일 이렇게 나눠서 보내거든요. 그래서 예약 직후에 보낼 메시지를 여기에 입력하시면 됩니다. 세부 정보는 게스트 이름, 뭐 예를 들어서 예약 직후에 저희 숙소를 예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여기 체크인 시간을 이렇게 쓰면은 날짜를 클릭하면 이게 알아서 게스트가 체크인한 날짜로 적용이 돼요.
네.
그래서 이날 체크인입니다.
아,
이런 식으로 쓰면 되고요. 어, 그래서 만약에 아, 이런 예약 메시지를 어떻게 쓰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면은 그래서 챗 지피티한테 물어보면은 다 알아서 이런 예약 안내 템플릿을 작성을 해주거든요.
아.
그래서 숙소 예약 직후, 체크인 전날, 체크인 당일, 게스트에게 보낼 메시지 작성해줘. 이렇게 예약 직후에는 이런 식으로 쓰라고 안내를 해주고 체크인 전날에는 시간, 주소, 뭐 출입 방법, 주차까지 이렇게 이걸 복사해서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복사하고 이 체크인 시간 이거는 여기서 이렇게 조정하면 알아서, 네, 알아서 바뀝니다.
아, 이게 처음 세팅하는데 시간 조금 들고 나머지는 그냥 다 자동이네요.
음, 네, 이거 템플릿도 만들면은 숙소마다 그냥 클릭 한 번으로 적용되거든요. 그래서 한 번만 만들어두면 뭐 숙소 열 개 운영할 때도 다시 또 작성할 필요는 없어요.
아,
그래서 한 개 운영할 때, 열 개 운영할 때 사실 큰 차이는 없습니다.
아, 그럼 혼자서 막 몇십 개 이렇게도 운영이 가능하네요.
네, 저도 스무 개까지 했고, 아까 만난 사장님은 한 그 법인에서 마흔 개 정도 갖고 있다고 하니까, 음, 수익이 괜찮다 싶으면은 계속 확장해봐도 될 것 같아요.
사장님, 그러면 에어비앤비에 올린다고 해서 다 끝이 아니잖아요.
네, 네, 맞아요.
이게 노출이 잘 되는 방법이나 이런 게 있나요, 또?
플랫폼 사업은 상위 노출이 전부라고 할 수도 있거든요.
네.
왜냐면은 피디님 같은 경우에 선풍기 구매하실 때 어떻게 하세요?
괜히 떠 있는 거 사죠, 그냥 보통.
그쵸. <laughs> 일단 네이버에 선풍기 검색해서 일 페이지에 있는 것 중에 사진이 괜찮고 그다음에 가격이 괜찮으면 클릭해서 들어가서 후기 확인한 다음에 어, 괜찮다 싶으면 구매하잖아요. 그래서 상단에 뜨는 방법이 있는데요. 에어비앤비도 알고리즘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열아홉 채 운영하면서 하나하나씩 좀 실험을 해봐서 어, 상단에 뜨는 알고리즘을 좀 파악을 해서 어, 다른 숙소 대비 조회수 팔천사백 퍼센트 정도 높인 적이 있습니다.
네. 팔천사백 퍼센트요?
네.
그러면 무조건 거의 일 등 아닙니까? 맨 위에 뜨는 거 아니에요?
음. 어, 맞아요. 무조건 상단에 뜨는 거죠.
야, 돈 끌고 모았네요. <laughs> 그러면 사장님한테 배우면 누구나가 다 그렇게 할 수가 있나요?
음. 아, 그럼요. 저도 이제 숙소를 새로 오픈하면은 후기 영에서 새로 시작하는 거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새로 오픈하시는 분들도 알고리즘만 안다면은 어, 시작하실 수 있고, 또 처음 오픈하는 숙소는 알고리즘 버프를 받아서 어, 후기 몇 개만 좀 양질의 후기를 받으면은 상단에 뜰 수 있거든요.
네.
근데 그 이제 중요한 거는 그거를 유지를 해야 되는 거죠.
아,
음, 초기 한 달이 중요합니다.
아. 사장님, 그러면 아무것도 모르는 초보들도 에어비앤비를 해서 돈을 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음? 아, 네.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저도 초보자로 처음 시작한 거였는데 첫 달에 잘 수익이 나왔고 이제 직장일을 하면서 시작한 거였잖아요.
네. 네.
근데 그때 말씀드렸다시피 하루에 다섯 시간만 자고 그때는 정말 에어비앤비에 투자할 시간이 없어서 주말 하루 동안만 투자를 했는데도 음, 이게 잘 됐어요. 그럼 평일 저녁에 시간 내실 수 있으면은 훨씬 더 어, 잘하실 수 있지 않을까요? 저는 매물 본 날에 계약을 해서 그 다음 주 주말에 토요일에 하루 일 박 하면서 이제 인테리어 마쳤고요. 그 다음에 월요일 날에 바로 오픈을 했어요.
<laughs> 아,
그러니까 사실상 어, 이틀만 이렇게 쓴 거죠. 네.
아.
그러니까 주말 하루만 투자해도 충분히 운영 가능하십니다. 왜냐하면 인테리어 공사를 따로 할 필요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생숙이 비교적 신축에다가 풀옵션이기 때문에 침대나 뭐 테이블, 의자 이 정도만 세팅해두면 바로 오픈이 가능하시거든요. 그래서 주문해놓고 이제 일주일 동안 도착해 있으면은 그 다음 주말에 가서 세팅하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아씨, 나도 해볼까?
음,
하는데 걱정이 많을 거란 말이에요.
음,
저도 걱정이 되거든요.
네.
근데 그런 걱정하는 분들에게 혹시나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음, 음. 사실 저도 기자 생활 하루하루가 굉장히 힘들었는데 근데도 이제 시작하는 게 무서워서 칠 년 동안 기자 일을 한 거였어요.
네. 네.
근데 가장 후회되는 일이 뭐냐면, 아, 좀 더 빨리 시작할 걸, 이거였거든요.
아,
그러니까 정말 대학교 들어갈 때 월세집 알아보러 다니잖아요.
네.
그럼 그 정도의 노력만 있으면은, 그 정도 노력으로 매물만 구해서 어, 세팅을 잘 해서 오픈을 하면은 수익을 충분히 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작은 행동이라도 해보시기를 저는 권해드려요.
아, 에어비앤비 끝물이다 라고 하는 사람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음, 사실 제가 들어갔을 그 시기가 경기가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이 경기가 안 좋았고, 그러면은 관광 이런 숙박업이 영향을 받는데, 저는 그때 들어갔어도 수익을 냈거든요.
아,
그래서 더 중요한 거는 삼 개월 후면은 지금이랑 시장이 백팔십 도 달라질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에어비앤비 쪽에서 이제 불법 숙소를 플랫폼에서 삭제한다고 했거든요.
네.
근데 우리나라에서 불법인 숙소가 대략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그럼 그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의 숙소만 남게 되면은 예약률도 오르고 단가도 오르겠죠.
네. 아, 돈을 더 쓸어 담겠네요.
그래서 저는 지금이 진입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 하루 동안 인터뷰해 주신다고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음. 아, 네. <laughs> 피디님도 수고 많으셨어요.
아, 네. 그러면 끝으로 이 영상을 보실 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 있으면 자유롭게 한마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음. 어, 사실 생숙은 아는 사람만 지금 돈을 벌고 있는 블루오션 시장이에요. 그래서 부업을 생각해 보시는 분들은 한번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직장이 너무 힘들어서 해야지 해야지 했는데 어, 막연한 두려움 때문에 미루다가 칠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거든요. 근데 이제 막상 해서 돈을 벌어보니까 어, 사실 금전적인 여유도 여유지만은 마음의 여유가 생긴 게 가장 큰 장점이더라고요. 그래서 탈 직장인 구독자 여러분도 한번 작은 행동이라도 해보셔서 어, 수익을 올리셨으면 좋겠습니다.